토론 시간은 3분으로 하겠습니다.
정성호 후보자의 경우에 우리 경기교육청 그다음에 연천군 동두천시 고문변호사 직을 우리 국회법 개정 하면서 겸직 금지하면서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부칙에서 3개월 이내에 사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3개월이 2개월 반 정도 도과된 시점에서 사직을 했단 말이에요. 그것도 국회 사무처에 문의를 했어요. 겸직 여부에 대해서. 그랬더니 국회에서는 겸직 안 된다라고 통보를 받아서 사실은 즉각 사직을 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대로 3개월을 도과해서 2개월여를 더 근무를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국회법 이제 다른 규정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거는 내가 영리 업무 종사다. 그 행위는 6개월까지는 가능하다고 물론 당시 국회법 경과 규정에도 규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규정에 또 보면은 이 영리 업무 종사를 하고자 하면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별도의 신고 행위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신고한 것은 내가 겸직에 대한 신고를 했고 국회 사무처로부터 이거 3개월 이내 사직해야 된다고 권고를 받았어요. 근데 왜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2개월여를 하고 지금 와서는 오히려 해석을 본인의 임의적으로 해석을 갖다가 겸직이 아니라 영리 업무 종사라고 그 뒤늦게 해명성으로 하고, 그래서 내가 신고 의무가 있는데 신고를 왜 안 했냐 했더니 얼버무렸잖아요. 그걸 여러분들 어제 법사위 인사청문회장에서 다 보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다 버젓이 이건 뭐 무슨 인사청문 보고서 하면서 이게 뭐라고 돼 있어요 이게? 국회법상 겸직 불가 통보 수령 후 3개월, 법 시행 후 6개월의 기간 내에 해당 직을 모두 사직하여 법을 위반하지 않았으며 배우자의 재산 증가 등과 관련해서도 특별한 위법사항이나 도덕 징계를 발견되지 않았다. 이거는 팩트 사실과 다르다는 것을 제 지적하고 싶습니다. 분명히 겸직을 금지한 규정을 어겼고 겸직이 아니라고 둘러대서 결국 영리 업무 종사라고 했지만 신고 의무도 이행도 안 했어요. 이렇게 명백히 잘못된 거를 갖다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무슨 뭐 청문 보고서 채택입니까? 저는 이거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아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이 종합의견을 잘 살펴보시면 각자 의원들이 주장한 내용들을 다 열거해 주셨습니다. 방금 지적한 송석준 의원님의 지적사항에도 이 종합의견 제4페이지를 보면 과거 국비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국회의원과 고문변호사의 겸직을 일정 기간 유지한 것이 법률 위반의 소지가 있고 국민 눈높이에서 볼 때 적절치 않으며 단기간에 배우자 재산이 크게 증가한 사유 등에 대한 소명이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지적이 있었다 하는 부분이 정확히 지적되어 있는 거고요. 그 부분은 있는 거고, 아까 송석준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은 우리 여당 측 의원님들의 설치 내용을 써주신 겁니다. 이것을 저희가 어느 부분을 빼고 어느 부분을 넣지 않고 각자 주장한 부분을 다 병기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최종적인 의견에서 저희 여당 측은 적격이라는 의견을 냈지만 야당 측에서 적격 의견을 빼달라고 해서 사실은 적격 의견도 빼서 사실은 적격과 부적격의 사유만 병기한 채로 이 종합의견이 작성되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신동욱 의원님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제 의견이 단기간에 배우자의 재산이 크게 증가한 사유에 대한 소명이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지적이 있었다. 포함시켜 주신 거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특별한 위법사항이나 도덕적 흠결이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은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10년 동안 배우자의 예금이 17억 이상 증가를 했는데 후보자께서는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배우자에게 돈을 주는 것이 증여세 부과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발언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과거에 다른 국무위원 후보자께서도 증여세를 납부한 적이 있다.
어디야?
지난 정부 때 이종호 과기부 장관이 11억 정도를 누락해서 2억 5천만 원 가량의 증여세를 납부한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특히나 이 정성호 후보자 같은 분은 기재위원으로 오래 활동을 하셨습니다. 배우자 부부간의 증여 그 한도액을 몰랐다는 그런 발언은 정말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저희가 그걸 다 뭐 끝까지 따져 묻지 않은 것은 뭐 그건 뭐 제가 그냥 제 정치적 판단이었습니다만, 그 부분에서 위법 사항까지는 저희가 확인을 못 드립니다만 그 부분에 도덕적 흠결이 전혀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예.
자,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3페이지를 보면 일부 청문위원은 해서 4페이지와 5페이지 초반까지는 야당 의원님들이 지적한 사항을 적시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5페이지부터 일부 청문위원은 부터 마지막까지는 여당 의원들이 지적한 사항입니다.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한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균형적으로 다 맞춰졌고, 저희가 뒷부분에 있으니까 이게 종합의견처럼 보이지만 종합의견이 아니고 저희는 이게 적격이다 부적격이다라는 판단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정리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보기가 싫으시면 여당 의원들의 지적을 먼저 말을 땡기고 야당 의원을 마지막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앞뒤의 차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하신 말씀이 다 적시되어 있고, 방금 우리 신동욱 의원님이 지적한 사항은 여당 의원이 그런 의견을 냈다 하는 것을 저희가 설시한 부분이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박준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여야의 주장을 고르게 다 담아서 뭐 적격 부적격 표현하지 않고 어쨌든 우리가 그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뭐 합의된 형태로 종합 의견을 내는 것에는 저는 찬성입니다. 내용이 좀 더 충실하게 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많은 지적을 했는데 좀 많은 부분이 생략돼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요. 앞에 지금 그러면은 그 내용을 한번 좀 열람을 시켜주시죠.
예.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친족에게 차용증을 쓰고 5억이라는 거액을 90년대에 빌려줘서 지금 가치로는 수십억에 달하는 금액인데 원금도 이자도 전혀 받지 않고 아직까지 사실상 그 뭐 변제할 능력도 되지 않고 돌려받을 생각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것이 다른 일반 국민의 기준으로 보면은 편법 증여에 의심이 된다라는 부분들을 지적을 했고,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뭐 저희가 그날 날카롭게 묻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지적한 사안에 대해서는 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는데 저희가 지적한 문제가 빠졌으니까 문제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좀 뭐 많은 내용들이 지적된 내용들은 우리가 청문회 열심히 했는데 다 담겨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박준태 의원님이 지금 보시는 사항은 저희가 좀 미비한 부분이 있는데 종합 의견만 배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채택보고서 전체는 이와 같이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한 사항과 답변 사항이 전체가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붙인 사항은 종합해서 의견을 압축한 내용만 있으셔서 그래서 혹시 이 부분을 한번 참조해 갖다 주셔서 참조해 주실 걸 부탁을 드립니다. 전체 버전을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면 토론을 종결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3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유 없으십니까? 네, 장동혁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초 우리 이렇게 김용민 간사하고 제가 어제 이제 간사 간 논의를 할 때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처리를 하기로 의견을 모았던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의원님들하고 제가 이제 의원님들하고 의견을 최종 조율하지 못한 상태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김용민 간사님께 월요일에 다시 회의를 열어서 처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법무장관에 대한 인사청문회뿐만 아니라 여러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원내 지도부의 입장도 있고 또 저희 법사위원회 다른 의원님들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의견을 조율해서 월요일 날 처리하면 좋겠다는 좀 의사를 전달드렸는데 지금 이제 가능하시다면 오늘 논의는 오늘 한 것으로 하고요. 최종 의결 채택하는 것은 월요일 날 채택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당 간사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여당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지금 제안을 하신 겁니다. 오늘 청문보고서 채택을 하겠다라는 것은 어제 내용적인 합의까지 다 마쳤고, 그리고 오늘 오전에 청문보고서를 채택하기로까지도 합의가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전에 인사청문회 계획을 저희가 합의하고 처리할 때, 일정을 합의할 때 청문 보고서 채택을 오늘 하는 것으로 이미 앞서서 일정 자체를 다 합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합의가 있었습니다. 오늘 청문 보고서 채택에 대해서. 그런데 지금 갑자기 월요일 날 처리하자라고 하는 것은 아마 지금 국민의힘에서 오늘 압수수색 당하고 여러 가지 불편한 심기가 있어서 아마 송언석 원내대표가 이런 지시를 한 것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여러 장관들의 청문회가 진행되는 것과 우리 법사위에서 청문 경과 보고서를 채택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고 각각의 상임위에서 각자 판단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특히나 지금 법무부 장관의 공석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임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임명하지 못하고 월요일 날 표결하면 월요일 날 또 그 헌법재판소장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국힘 의원님들 중에 일부는 또 청문위원으로 들어가실 텐데 월요일 날 회의 잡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지금 아마 다른 위원님들도 월요일 날 각자 다른 여러 가지 일정들을 잡아두셨을 것 같은데 그때 다시 모여서 이것을 처리한다라는 것은 그냥 억지 부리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위원장님께서 방금 잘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이 청문 보고서, 경과 보고서에 대한 종합 의견만 지금 배포해드린 이유가 이 부분에 대한 여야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만 배포해드린 겁니다. 그 앞부분 내용은 여야 합의의 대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 위원님들이 질의하고 답변하셨던 것을 그냥 속기록처럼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고 종합 의견을 우리가 그중에서 추출해서 어떻게 정리할 것이냐, 이것이 여야 합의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이것만 나눠드린 것이고 이 내용도 합의가 됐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국민의힘에서 계속 얘기했던 여러 가지 내용들도 충분히 반영해 드렸습니다.
우리 송석준 의원님께서 뭐 지적하셨던 부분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 반영이 돼 있어요. 그 부분 다 저희가 반영하는 것으로 여야 간의 합의를 이룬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이미 합의가 된 걸 가지고 자꾸 트집 잡고 하시는 것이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오늘 표결 처리, 아니 합의된 대로 오늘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의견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장동혁 간사님 말씀하시고 다음에 김기표 의원님 발언해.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간사간 이 종합 의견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그 부분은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다만 오늘 우리 의원님들께서 아무리 속기록처럼 정리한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의원님들 개별적인 의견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때문에 그리고 여러 다른 그 원내 지도부 간의 의견 조율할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의결만큼만 월요일 날 저희들이 그 인사청문회 하지만 뭐 보통 오후 2시에 인사청문회가 속개되기 때문에 의결만 할 거라면 그 전에 잠깐 모이더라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의결만을 미루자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적어도 저는 오늘 지금 이렇게 강행 처리할 것이 아니라 그래도 법무부 장관이면 여야가, 그리고 아시겠지만 다른 상임위에 비해서 우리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저는 나름대로 원만하게 진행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원만하게 여야가 합의해서 보고서를 채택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의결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의원님들이 오전에 청문회 마치고 중간에라도 검토할 수 있도록 해서 처리하더라도 오늘 중에 처리하더라도 이것을 우리 의원님들이 검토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의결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김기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논란이 되는 것은 사실은 헌법재판관 후보자님이 대기하는 상태에서 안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이 청문보고서의 채택은 지금까지 저도 수많은 인사청문회를 했지만 다 종합 의견을 가지고 의결을 하고 나머지는 위원장한테 경과보고서의 경미한 자구자료와 첨부자료의 추가 등에 대해서는 위원장한테 위임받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까 나눠준 부분을 다 나눠주셔서 이 부분은 수정해달라고 하면 저희 실무적에서 다 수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착오가 없으시길 바라고, 여기서 계속 논란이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저도 위원장으로서 가능하면 다 합의 처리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저희가 이 야당 측이 주장하는 부분을 단 하나도 안 빼고 100% 다 수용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위에서 자꾸 연장되고 이런 선례를 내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후에도 청문보고서가 채택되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에 아까 자료 한번 참조해 주시고 우리 간사님들께는 다시 협의 시간을 가져주시고 안 되면 오후에 시작할 때 이 청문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으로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사실은 협조해 주실 것을 알고 여러분들도 잘 검토해 주시고 이 부분은 여기서 잠깐 멈추고 오후에 시작해서 다시 채택 여부를 결정하도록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의사진행 발언과 이 부분과 관련된 의사진행 발언은 필요하시면 오후 시간에 해주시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후보자님 다시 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